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오늘 아침 이제 8시인데 이제 얼마만큼 하락했는지 지금 봐드리겠습니다. 밤새 조금 더 내렸고요. 지금 마이너스 한 7% 정도 선으로 계속 마이너스 3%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7%로 지금 빠졌는데, 이제 비트코인 말고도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인 다 파란불이에요. 파란불. 빨간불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다 파란불, 파란 나라가 됐습니다. 네, 지금 코인 투자하신 분들 지금 다들 엄청 불안하고 하락이 커서 힘드실 겁니다. 지금 전일 대비 해가지고 예, 상승은 지금 4종목이고요. 나머지 모두는 지금 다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가로 비트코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차트. 자, 어저께 약간 아래꼬리 달고 약간 올라갔었는데 지금 다시 또 재차 약간 하락하면서 장대 음봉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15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15분 봉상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여기에서 다시 반등을 조금 해가지고 마이너스 한 10%까지 빠졌는데 마이너스 3%로 줄였었거든요. 근데 또 재차 하락을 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또 지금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지금 전형적인 하락 추세죠. 예. 그래서 지금 차트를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지금 이렇게 빅픽처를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예, 요게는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이죠. 많이 하락한 만큼 조금 반등은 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 121선 요 선을 넘지 못하고 계속 부딪히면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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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만큼까지 계속 하락을 이어갈지 좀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코인 투자하신 분들은 계속 지금 요 하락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겁니다.
지금 보세요. 음봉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장대 음봉. 오늘 또 장대 음봉 마감하면은 오늘 아침 9시에 새로 또 봉이 하나 생길 건데 거기서 머뭇거려서 이렇게 머물러 주든지 아니면 또 머물다가 또 다시 음봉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계속 전체적인 일봉상으로도 계속 하락 추세죠. 네. 계속 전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는 상황에서는 절대 저점을 예측할 수가 없고 함부로 들어갔다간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상승하는 추세, 지금 완전히 데드크로스까지 나왔잖아요. 여기 지금 데드크로스잖아요. 121선 데드크로스, 61선 데드크로스, 121선 데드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반대로 내가 투자할 시점은 121선 골든크로스가 나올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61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그 이후에 121선 골든크로스가 나올 건데 골든크로스는 바로 이런 시점이죠. 요 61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 시점이 바로 골든크로스입니다. 요거 나머지 이평선하고 크로스, 이렇게 크로스를 만들면서 이제 올라가는 걸 골든크로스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데드크로스는 반대로 크로스를 만들면서 뚫고 내려가는 거를 데드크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승 이후에 하락했다가 다시 골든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은 들어가는 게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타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힘든 시기에 코린이들 분하고 코인러들 다들 대처를 잘 하고 계시겠지만, 근데 대처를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지 싶습니다. 지금 돈이 내려서, 너무 내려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팔자고 하니 손실이 크고, 또 가지고 있자고 하니 계속 내릴 것 같은 불안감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코인이든 주식이든 전부 다 이런 변동성이 특히나 클수록 내가 이런 위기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진다면은 손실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변동성이 크면은 당연히 수익도 더 날 수도 있겠죠. 왔다 갔다 이 진폭이 크니까. 그런데 손실을 입게 되면은 손실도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손실에 대한 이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사람만이 변동성이 큰 종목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대응 없이 단지 나는 상승만 보고 많이 상승한 애만 보고 들어갔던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다시 하락 쪽으로 클 때 거기에 대한 대응을 잘 못해서 큰 손실이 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진짜 도박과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응이 안 돼 있는 이미 타짜들은 지금 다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코인을 계속 해왔고 흐름을 잘 읽는 사람들은 다 나왔을 수도 있어요. 흐름을 읽지 못하는 이제 초보 코인러들이 지금 다들 물려있는 상황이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손실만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턱대고 이제 들어갔다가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물려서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 생각을 잘 해서 여기에서 이제 내가 손실을 끊을 것인지 아니면은 더 나중에 가서 물타기를 해서 빠져나올 것인지 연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